자, 자기가 여기에 이렇게 핀 꽂아줬었잖아요. 그쵸?
응,
여기에 핀 안 꽂으셔도 되고요. 이 핀 이렇게 꽂혀 있었잖아요.
응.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내가 봉제를 할 선에 90각 이렇게 꽂으셔야 돼요.
어, 나 맨날 그렇게 <laughs> 꽂았어.
항상. 아, 네네. 그렇게 꽂으시면 안 되고.
어, 네.
그리고 내가 여기를 박을 건데 여기에 꽂으시면 안 되고 내가 박는 선을 지나갈 그곳을 꽂는 게 좋아요.
이렇게 꽂으면 안 돼요? 저는 지나가는 선에 딱 맞춰서. 그래야 얘가 흔들리지 않고 박을 때 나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요, 옆으로 이렇게 꽂기는 꽃대 이 선을 정확하게 맞추어서.
네네네. 네, 그래. 그게 좋아요. 네.
앞뒤를 봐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흔들리지 않을 것 같거든.
이렇게. 네. 그리고 이런데 이렇게 이제 여기를 박을 거지만 조금 옆으로 이렇게 꽂는 거 안 되고 이쪽 뭐 이렇게 이런 거 안 되고.
어, 박아놔도, 음,
이해하시죠? 내가 박을 선 지나갈 선. 네, 언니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맞아요.
음,
선이 되게 많이 흔들리잖아요.
네, 어, 네.
흔들려서 자꾸 뜯고 또 뜯고 하시잖아요. 이게 여기가 이제 라운드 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라운드 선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일단은 한 땀으로 대박음 하죠. 그리고 자, 여기에 핀은 꽂아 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야 고가 안 흔들려.
자, 여기 네네네.
밀리지 않고.
일단은 이렇게 잡아주고, 그리고 원단을 얘가 좀 내려와야 될 것 같으면 얘만 이렇게 잡아서 살짝 내려주고, 아니면 뭐 위에가 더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다면 이 손가락으로 살짝 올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요령껏 하셔야 되는데, 일단 얘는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서 분배가 좀 고르게, 원단이 어느 한쪽에 막 이렇게 많이 몰리지 않게 분배 고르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까지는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 거기는 박았어. 그치.
딱 앞에 1cm만 생각하세요. 1cm가 맞았다? 그럼 딱 1cm만 박으세요. 요만큼. 그 다음 뭐 별 움직임 없이 또 박아도 되겠다 하면 또 1cm. 그리고 원단 조금 내려야겠다. 그럼 원단 좀 내리고 1cm, 1cm, 뭐 한 땀. 좀 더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죠? 지금 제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거기 맞추는 거거든요.
음,
천천히 정말 한 땀씩. 그리고 얘가 이렇게 지금 제가 놨는데 이렇게 놓으셔도 괜찮아요.
그치.
일자로.
맞출 수만 있으면.
예. 그리고 정말 천천히 박으셔야 돼요. 이렇게.
곡선이라.
근데 발판이 따로 놀아요.
아, 그리고 여기에 선을 그려놓는 것도 좋죠.
<laughs>
저도 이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네요. 가려고는 하는데 그림을 그려놓고 하시면 더 좋죠. 그리고 이쪽이 좀 힘들다. 아, 나 이쪽으로 지금 여러 번 뜯고 막 한 10번 뜯었다.
그럼 이제 반대 방향으로.
바꾸세요. 네, 바꾸세요. 바꿔도 상관없죠. 일단 대박음 한 땀. 그리고 여기 지금 선 그려져 있거든요. 그쵸? 파란 선 살짝 보이잖아요.
음. 네, 맞아요.
지워지긴 했지만.
보였어.
네네. 그 선 따라서 천천히 이렇게 가셔도 돼요. 밑에 천이 지금 요 끝과 요 끝이 시접 1cm 정확하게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맞춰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1cm 정확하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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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저도 맞게 그렸다고 생각하고 갔는데 아니던데요.
한 땀씩. 아, 네.
<laughs> 1cm가 아니었나 봐요.
아, 네. 그런가 봐요. 라운드라서 일자로 박는다고 해도 라운드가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잘 그려놓고 확실하게.
음,
자, 지금 얘는 뒤집어 놨기 때문에 얘가 자꾸 튀어나와요.
음,
얘가 앞으로 나오려고 자꾸 하거든요.
음.
그러면 여기 아래 원단 손 집어넣어서 아래 원단 살짝, 살짝 그냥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짝만 이렇게 해줘도 다 들어가요.
이렇게 땡길
네, 멀리까진 보지 마시고 그 앞에 박을 곳만 딱 보시고 봉제를 천천히. 오케이?
머리로는 이해, 기능은 안 됩니다.
네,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니, 그게 어떻게 가능해? 한 번에 한 가지만 해야지.
한번 해보시면 돼요. 들어가세요. 들어가고요. 노루발 들고, 네, 고기에 내리세요. 너무 끝에다 내리지 말고 끝에 원단에 맞추지 말고 원단 더 뒤로.
아, 이렇게?
한 0.5 더, 더, 더.
아,
됐어. 내리세요. 자, 스타트 잡았죠?
음, 네.
한 땀 박으세요. 손으로 얘 머리, 미싱 머리로 내리는 게 아니고 한 땀 박으세요.
이거 잘, 어, <laughs>
됐어요. 스톱. 자기 너무 빠르니까 그 다음에 대박음.
그치.
대박음 뒤로 하나, 둘, 셋, 넷, 스톱.
둘, 셋, 넷.
됐어요.
어,
그리고 앞발 다시 세 땀.
아, 예.
아까 대박음 했던데 뒤로 아니 앞으로 왔던 그곳으로 갈 거예요.
네.
거기만큼만 세 땀 정도 돼요.
둘, 셋.
둘, 셋, 스톱.
멈춰요? 아, 네.
그 다음
어,
이 손. 이 손은 거기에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 이게 워낙에 짧으니까 그냥 여기 가위밥 있는 곳에 핀만 꽂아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그 다음 손은 이 원단이 나와 있으니까 이 원단만 살짝 내리세요. 네, 어떻게 잡든 자기가
내리는 게 안 되는.
노루발을 들어야 내려오지. 조금 들어. 노루발을 살짝 들어. 네. 그리고 걔는 내리고 얘는 끌어올리세요. 손가락으로.
전체를 말고 요 부분만. 이 손은 여기를 가지 말라니까. 이 손은 아래 원단을 끌어올려야지. 여기만 만지라고 했으니까. 여기 만질 필요가 없지. 이건 당기는 거고 끌어올리라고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이렇게 끌어올려?
네, 아니. 이 손과 이 손은 여기에 있으면 안 된다니까. 여기에 있으라고. 요쯤에.
아, 이쯤에.
네, 거기 박을 거잖아. 여기까지 박을 일이 없어. 네, 아래 원단 잡으세요. 예, 끌어올리세요. 네, 그리고 노루발 내려져 있죠.
네.
예, 그렇게 하고 1cm 박으세요.
아, 이래서 이렇게 한 땀씩 박으라고?
네,
그냥 쭉 박는 게 아니라?
쭉 박으라고 한 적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그리고 이제 노루발 들고 들어가요. 네, 내리고.
다시 내리고.
네, 이때 노루발 들고 내릴 때 그 원단을 잡고 있지 마세요. 놓으세요. 왜냐면 노루발 내려 들어보세요. 노루발. 자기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기가 또 자리를 잡아요. 내리시고. 그리고 다시 아까처럼 조금 박을 거니까 그 바늘에 가까운 쪽에서 손가락을 움직여야 돼. 예, 그만큼만 됐어요.
제대로 돼 있네.
여기 신경 쓰지 마세요.
제대로 돼 있네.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가세요. 네, 좋아요.
근데 왜 끝에는 확 가죠?
좋습니다. 발을 때문에, 자기가 발 조절 때문에, 그거는. 네, 미싱이, <laughs> 내가, 자기가 그렇게 발 조절을 해서.
발 조절을 못 하는 거죠?
자, 좋아요, 좋아요.
하긴.
아주 좋네요. 그리고 지금 일직선인 것 같으니까 그대로 박아도 될 것 같네요. 조금 더. 그쵸? 그래도 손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내 코앞에 갈 거예요. 네. 코앞에 있을 거예요. 뭐 잡을 거는,
잠깐만, 뭐 없나?
네. 잡을 거는 뭐 특별히 뭐 없어 보이는데, 이제. 그리고 또 1cm 박으세요.
아, 내가 발을 확 뛰는구나.
<laughs> 네네네.
<laughs> 그렇군요.
네, 그 다음, 다시 또 나머지 박을 곳.
또, 자,
뭐 굳이 노루발을 자꾸 들지는 않는 건데, 그 필요할 때만.
네. 아니, 또 천이 제대로 정렬이 됐나 봐야 될 거야.
지금은 전혀 필요하지 않아. 왜냐면 너무 짧아서 자기가 자리 잡긴 좀 힘들고, 이제는 거의 일자로 아래 원단, 위 원단이 비스무리해요. 지금 요가 봉 떴으니까 여기 좀 눌러주시고 박음질, 눌러서 박음질.
네. 아, 눌러서?
이쪽 손도 여기가 붕 떴으니까 잡아서 박음질.
떴으니까, 서도.
당기지 말고 너무. 눌러서 1cm 또. 좋습니다.
아, 발 조절을 못 하는구나.
계속 끝까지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얘 빼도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여기를 눌러야죠.
그치.
네.
누르고.
그리고 마무리 쭉. 여기서 대박음 하기가 좀 나쁘면 두꺼워서 다.
그냥 내려올게요.
네.
속도 자체도 얘가 그렇게 빨리 갈 수가 없어. 제가 줄여놨기 때문에.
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대박은 제가 누를게요. 됐어요. 제가 그만 한 땀 눌렀어요.
그럼 끊어요?
네, 끊으셔도 돼요.
더 가지 말고?
됐습니다.
아, 이제 알았어요.
네, 수고하셨네요.
이제 알았어요.
그 다음에
아, 내가 그럼 항상 그동안 이렇게 천을 밑에서 자꾸 이걸 밀어서.
네, 요 정도면 그냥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그래 이렇게 해야 뒤집었을 때 여기 좀 더 여기에 비해서 이쪽 시접이 더 커요, 지금.
아, 그러네요.
그런데 뭐 크게 상관 안 할게요. 왜냐면 아까보단 훨씬 나아요. 이렇게 굴러져서 박음질을 자꾸 하셨으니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뒤집으면 이렇게.
나 이제 알았어요.
예, 그 다음에 주름을 얼른 잡아볼까요?
주름 잡을 시간이 돼요. 12시인데?
그러네요.
<laughs>